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Peripheral GPIO에 관련된 API에 대해서 살펴보았으니 이번 시간에는 relay용 함수를 어떻게 Peripheral GPIO 함수를 써서 만들었냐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부에서는 소스를 하나씩 살펴볼 예정이고 소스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소스를 전반부에 살펴보고 후반부에는 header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스는 Smart Faucet repository에 보시면 소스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이 소스 디렉토리 안에 resource 디렉토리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이 resource 디렉토리 안에 모든 모듈에 대한 소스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resource relay.c 이 파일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 라인 24 보시면 resource close relay 함수가 있고 그리고 라인 33 보시면 resource write relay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고 개별적으로 각각 이렇게 짧기 때문에 이 함수를 설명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resource write read 함수를 resource write relay 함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함수를 보면 역시 이 함수의 이름부터 분석을 이제 해야 되겠죠. 예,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 함수는 resource, 예, 뭔가 모듈과 관련된 함수구나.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사용했던 다른 함수들과 다르게 다른 함수들은 보통 되게 read였었는데 이 함수는 드디어 write입니다. Write, 예, write입니다. 그럼 뭔가 값을 쓰기 위한 함수구나. 뭔가 값을 쓴다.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어 relay에 뭔가 값을 쓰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예, 릴레이에 값을 쓴다는 것은 결국 릴레이를 제어한다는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릴레이를 제어하는 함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input 값으로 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거는 다른 GPIO의 함수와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pin number, GPIO pin number가 첫 번째 인자로 들어갑니다.
여태까지 GPIO를 다루는 센서, 예, 초음파 센서는 여러분들이 확실히 보셨는데 그 초음파 센서의 첫 번째 인자로 GPIO pin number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릴레이로 GPIO를 사용하고 그 GPIO 핀은 라즈베리 파이에 굉장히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요. 그래서 그 여러 개 중에 하나의 핀 넘버를 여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명시해 주고 그 핀에 릴레이를 연결해 줘야 우리가 실제로 그 릴레이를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인자로 내가 그 핀에 줄 값을 넣어 주어야 합니다. 그럼 이 값이란 게 뭐가 있을까요? GPIO는 계속 강조드리지만 0 아니면 1입니다. 그래서 write value는 0 아니면 1이 값이 됩니다. 0을 주면 GPIO 핀의 물리적인 핀의 low level, 낮은 voltage 값이 할당될 거고요. 그리고 1 값을 주면 예, high level, 높은 voltage 값, 예를 들면 3.3V 아니면 5V 이런 voltage 값이 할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핀 번호로 그 핀에 부여할 값을 이렇게 두 개의 인자로 예, 넘겨 주어야 합니다. 예, 그 다음으로 return 값을 보면 예, return 값은 integer입니다. 다른 read 계열의 함수에서도 return 값은 integer로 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integer가 이 return 값이 0이다. 정수 0이다. 예, 그러면 정상 상황. 다른 리눅스도 마찬가지다라고 말씀드렸고 음수의 경우에는 비정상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함수의 외형만 보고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 예, 분석이 가능한 걸 예, 다시 한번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실제 코드 내부를 보면 일단은 제일 예, 상단부에 이 함수 전체에서 사용할 return 값을 선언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값도 할당해 주고 있습니다. return 값은 기본적으로 에러가 없는 상태다. 에러가 없는 상태로 return 값을 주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예, 처음에 if문이 있습니다. if문에는 제일 핵심이 보시면 Peripheral GPIO open, 예, Peripheral GPIO를 연다. 이게 이제 핵심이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핀 넘버가 예, 핀 넘버가 핀 넘버로 이제 if문 체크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esource 예, get info 예, 이게 함수라고 말씀드렸죠. 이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는 pin number가 들어갔고요. 그 pin number를 넣었을 때 그 pin number에 해당하는 앱단, 우리가 지금 앱을 만들고 있습니다. 앱단에서 관리하는 구조체의 포인터를 넘겨준다. 이거의 리턴 값이 구조체의 포인터다. 예, 그래서 구조체의 포인터가 리턴이 되면 거기에 opened라고 하는 구조체 내에 있는 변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연산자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느낌표가 제일 마지막에 연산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먼저 다 계산이 됩니다. Opened면 오픈이 되어 있으면 이 전체 값이 1이겠죠. 1이면 이미 오픈되어 있으니 이 느낌표에 의해서 0이 되고 이게 생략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픈이 되어 있을 때는 또 오픈하지 마라. 예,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문에 의해서 오픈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다시 Peripheral GPIO 오픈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미 한 행위를 또 반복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만약에 resource write relay 함수를 썼으면 당연히 오픈이 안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오픈이 안 되어 있으니까 예, 이게 false, 오픈이 안 되었다, 0, 0이다. 그럼 그 0에 이제 느낌표를 붙이니까 1이 될 테고 요 조건문을 이제 타게 되는 겁니다. 예, 이 조건문을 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처음 하는 게 peripheral GPIO open입니다. 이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 GPIO의 pin number죠. 그리고 애초에 사용자에게 받은 이 pin number를 그대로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핸들이죠. 예. 핸들을 우리의 앱단의 메모리에서 관리하기 위해서 앱단에서 관리하는 구조체 내의 센서 핸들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 핸들 변수의 주소값을 넘겨줘서 예, Peripheral GPIO open이라는 함수 내에서 이 핸들에 접근해서 뭔가 값을 채워줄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가 다 실행되고 예, 다 실행이 돼서 리턴이 되면 이 센서 H에 뭔가 의미 있는 값이, 유의미한 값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peripheral GPIO open을 해서 리턴이 되면 여기 라인 33에 아, 33이 아니죠? 예. 여기에 이제 뭔가 의미 있는 값이 있고 여기에 의미 있는 뭔가 어떤 값이 있는데 느낌표를 하면 또 0이 되겠죠. 그럼 이게 정상 상황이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 부분에 의해서 리턴이 되지 않고 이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됩니다. 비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게 null이겠죠. 그럼 null의 느낌표는 1이죠. 그러면 null인 경우에는 if문에 걸러져 가지고 수행이 됩니다. 그럼 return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거는 비정상 상황일 때 음수로 리턴한다는 것을 예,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정상 상황일 때는 이 밑으로 예, 넘어가고 그럼 Peripheral GPIO set direction, 지난 시간에 이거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 set direction을 하는데 예, direction은 예, out이고 네, write를 해야 되니까 핀은 이제 우리가 out으로 써야 되고 대신 초기 값은 0으로 설정해 둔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에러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에러 처리를 하고 있는데 에러 처리가 0이 아니다. 에러 처리가 0이 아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사실 여기 라인 35 peripheral error none 이 아니다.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값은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기록할 때는 Peripheral GPIO set direction의 리턴 값은 이런 이제 peripheral error로 시작하는 리턴 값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이 값이 0이다, 0이다라는 것을 알더라도 구체적으로 peripheral을 선언한 이 none 값을 쓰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쓸 때는 요거를 peripheral error none 이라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미리 고칠까 하다가 여러분들께 한번 이렇게 좀 짚어드리고 싶다는 의도로 일단 고쳐놓지 않았습니다. 예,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설정이 다 끝났습니다. 일단은 peripheral과 관련된 핀 관련 설정은 다 끝났고요. 예, 그리고 앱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관리하는 예, 구조체 opened는 1이 되고 그리고 close용으로 RCC 인프라를 쓰기 위해서 close형 함수를 여기 함수 포인트를 넘겨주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설명은 지난 시간에도 했기 때문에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 이제 핀이 열렸고 이렇게 설정까지 완벽히 되었으면 이제 요 if문은 빠져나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opened가 되었건 되지 않았건 상관없이 늘 실행되는 부분이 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Peripheral GPIO write로 해당 핀에 관련된 센서의 센서 정보를 예, 첫 번째 인자로 넣어 주었고 두 번째로 예, write를 여기에 써줍니다. 이 라인 33 보시면 write value 여기에서 두 번째 인자로 받은 거죠. 네. 여기 write value를 써주면 실제로 릴레이가 이 write value에 따라서 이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예, 다음으로 debug가 예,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돼서는 지난 시간에 예, 설명드렸으므로 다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debug가 정의되어 있으면 이 로그를 찍게 됩니다. 그래서 write value가 0이다. write value가 0이다. 그러면 요 뒷부분 off 요 string이 선택이 돼서 요 off가 결국 요 앞에 string으로 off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참이다. 참이면 앞부분께 선택이 되고 궁극적으로 요 on이 요 앞에 %s에 들어가서 여기 on이 이렇게 기록이 될 겁니다. 이렇게 로그가 출력하고 나서 이제 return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resource write relay 함수를 봤습니다. 그럼 이제 close 함수를 보겠습니다. 라인 24번째 줄. 여기 resource close relay 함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인자로 pin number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예, 이 함수에 들어와서 예, 제일 처음으로 한 게 그 pin number로 예, 정말 오픈이 되어 있냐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이 되어 있으면 그냥 닫아야겠죠. 근데 오픈이 아니다. 예, 오픈이 아니다. 오픈이 아니면 굳이 닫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픈이 안 되어 있는데 뭐하러 닫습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그냥 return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픈이 되어 있다 이런 가정하에 요 밑에 것이 예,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픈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일단 로그를 찍고 그 relay is finishing, 우리가 닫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로그를 찍고 Peripheral GPIO close에 의해서 여기 보시면 비로소 실제로 핀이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앱단에서 관리하는 우리가 앱단에서 관리하는 구조체 거기에 opened 부분은 0으로 할당을 해서 차후에 이제 이 릴레이에 관련된 핀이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확인하고자 할 때 닫혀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꼭 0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소스 분석까지 끝났고요. 이렇게 소스가 있으면 다른 파일에서 이 소스에서 그 구현 함수들을 쓰게 하기 위해서 이제 헤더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헤더는 SmartPorts 밑에 보시면 include 디렉토리에 있고요. 그러니까 SmartPorts 밑에 include 밑에 resource 밑에 이제 두 개의 헤더 파일로 헤더를 두 개의 파일로 헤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external용이고 일반 개발자용이고 또 하나는 internal용 RCC 인프라에서 사용하게끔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헤더입니다. 그래서 external용 resource relay header 이것을 보면은 여기서는 External로 하나의 함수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external로 하나의 함수만 선언하고 있습니다. resource write relay 이 함수를 외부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가져다 쓰시면 된다는 의미에서 이 함수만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헤더를 include해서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뒤로는 보시면 뭐 C++ C++ 소스에서 이 함수를 가져다 쓰려면 이런 걸 이제 붙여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이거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뭐 타이젠의 뭐 특화된 내용은 아니고 모든 프로그램에서 C++에서 C 코드를 가져다 쓸 때는 C쪽 헤더에 이런 걸 다 명시해 주어야 한다고 명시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구글링으로 한번 개인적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헤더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이런 게 붙습니다. 헤더를 중복해서 이제 계속 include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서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딘가에 한 번이라도 선언이 되어 있지 않으면 if and if 선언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쭉 읽고 선언이 되어 있으면 이걸 다 생략하고 end if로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헤더를 중복해서 사용하지 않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internal 헤더를 살짝 보면 예, internal 예, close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따로 예, C++ 이런 걸 안 붙인 이유는 이거는 RCC 인프라에 쓰여질 예정이기 때문에 C++에 관련된 건 일부러 안 담아놨다라고 예, 지난번에 뭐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릴레이에 관련된 소스는 이제 개발자가 직접 예, resource relay.h를 써도 되는데 지금은 이제 굳이 그렇게 쓰지 않고 resource.h 이것만 include 해주면 다른 resource 계열 헤더들도 다 자동으로 include 되게끔 해놨습니다. 라인 29 요 부분이 그게 요 부분입니다. 이거는 지금 resource 헤더고요. 우리가 소스에서 이미 resource 헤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내에 다시 include 해서 모든 resource 관련된 헤더들을 모두 넣어놨고 당연히 릴레이 헤더도 있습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resource 헤더만 include 해도 릴레이 관련된 함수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릴레이 관련된 소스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